사랑하려네. 추운 바닥에서 잠이 드는 그들과 함께 살아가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누나 매형 동생 팀입니다. 저희는 기흥제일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예담 집사.
양영민 집사.
김예성 청년입니다.
저희가 오늘 드릴 찬양은 이종현님의 사랑하려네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신앙생활과 일상생활에서 많이 지쳐 계실 텐데요. 저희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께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더욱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여지는 것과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에게 나눠주는 크고 작은 실천의 변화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하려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눈물 흘릴 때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안타까워하는 주님과 함께 쓰러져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려네. 나의 주인 되신 주님과 함께 사랑하려네. 추운 바닥에서 잠이 드는 그들과 함께 살아가려네. 눈물밖에 드릴 것이 없는 우리도 함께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려네. 나의 주인 되신 주님과 함께. 나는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하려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눈물 흘릴 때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안타까워하는 주님과 함께. 쓰러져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려네. 나의 주인 되신 주님과 함께 사랑하려네. 추운 바닥에서 잠이 드는 그들과 함께 살아가려네. 눈물 밖에 드릴 것이 없는 우리도 함께. 죽어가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려네. 나의 주인 되신 주님과 함께. 나의 주인 되신 주님과 함께.